모든 길은 마하캄으로 통하지.
난 머나먼 곳에서 아들을 찾으러 왔네. 아들은 나자이르 기사단에서 복무했어. 반드시 찾아내고 말 거야.
난 당신 부하가 아니오.
우리 군은 날 돕지 않고 있어. 하지만 난 도움이 필요하다네. 하다 하다 안 되면 바위 트롤한테라도 물어볼 거야.
그 얘긴 좀 흥미롭군. 왜 아들을 찾으려고 하는 거요?
아들은 나와 약혼녀에게 계속 편지를 썼다네. 매주 꾸준히 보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뚝 연락이 끊긴 거야. 그애답지 않아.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느낌이 와.
부대원들은 뭐라고 했소?
말하지 않는 자도 있고 거짓말을 하는 자도 있지. 병참 장교는 이렇게 말하더군. 내 아들 흐로데베르트가 정찰을 떠났는데 안 돌아왔다고 말이야.
사실일 수도 있지 않소.
우리 애는 나자이르 여단 소속 기병대였어. 정찰병이 아니었다고. 제발 우리 애를 찾아주게. 아니면 시체라도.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아들은 어떻게 생겼소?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걸세. 우리 애처럼 장발에 머리카락이 붉은 사람은 또 없을 테니까.
붉은 장발의 닐프가드인.
아비가 마그투르가 출신이라네. 그쪽 사람들은 피부색이 밝기로 유명하지. 그 애도 아비의 그런 모습을 쏙 빼닮았다네. 자네를 믿어도 되겠나?
최선을 다해보겠소.
섭섭치 않게 보상하겠네. 그 애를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어. 자네만 믿겠네.
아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겠소.
이미 내 하인이 확인해 봤다네. 부대 사람들과 만취할 때까지 마셔봤지만 아들의 동료는 만나지 못했다더군. 사라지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야. 병참 장교와 얘기해보게. 내 얘기는 들은 채도 안 하지만 자네한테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해줄 수도 있으니까. 왠지 그런 기분이 들어.
알겠소.
리브의 게롤트. 사실
에스연드라일 렘마케.
만나서 반갑군.
명예와 영광을 뭘 도와줄까?
어떤 닐프가드 여인을 만났는데 아들을 찾고 있더군.
아, 그 고집불통 여자. 위쳐까지 고용할 줄은 몰랐군.
그럼 그 모성애 얘기를 해보자고.
모든 닐프가드군의 어머니가 아들을 찾아온다면 상상이 되나?
난 딱 한 명 만났고 돕기로 약속했어.
북부인에게 우리 군의 이동 경로를 얘기하라고.
집중해. 아는 게 있으면 전부 말해라.
그래, 그러지. 붉은 머리 신참, 나자이르 부대의 기병대 소속이었어. 얼마 전에 신참과 몇 명이 탈영하려 했고 난 추격을 지시했지. 탈영병 일부는 얼마 못 가서 붙잡혔어. 도망친 놈들도 있지만.
그럼 붙잡힌 사람은 어떻게 됐지?
전시 군법에 따라 교수형에 처했네. 그중에 붉은 머리가 있었는지는 모르겠군.
하, 닐프가드군의 장교 아니었나? 조금 더 성실할 줄 알았는데.
몇 놈이 도망갔다고 보고하면 놈들을 잡아야 돼. 하지만 난 시간도 없고 병력도 부족하지. 그래서 전부 죽었다고 보고했어. 어차피 늪이라 살아남기 힘들 거야.
내가 한번 찾아보지. 늪으로 도망쳤어. 붉은 머리 맞는 것 같은데 뭔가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 어머니께 보내는 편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게 다인 것 같군.
우린 왜 맨날 이렇게 벌벌 떨며 살아야 하는 거지?
혹시 우리 애가 어떻게 됐는지 알아냈나?
그게
사실대로 말해주게. 좋은 소식이든 나쁜 소식이든 상관없으니.
아들은 죽었소.
어쩌다가
매복을 당했소. 용감하게 싸웠지만.
영웅처럼 죽었군요. 누가 지아비 아들 아니랄까. 아들의 시신을 가족 묘지에 묻고 싶은데
미안하지만 그건 힘들 거요. 늪에서 전사해서.
이것조차 못한다니. 아들을 이국 땅에 버려두라니. 하지만 여기도 곧 닐프가드의 땅이 될 거야. 헛된 죽음은 아니었어. 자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네. 보상을 받게.
그럼
어허, 리브의 게롤트.